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44번 문제입니다. 임의의 양수 x에 대하여 로그 x의 정수 부분을 fx라고 할 때 fp분의 x가 fx-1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p의 최소값을 gx라고 하자고 했어요. 이때 g1부터 g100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로그 x의 정수 부분을 fx라고 하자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상용 로그 값은 일반적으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적을 수 있죠. 이 n이 정수 부분이고 알파가 소수 부분입니다. 알파가 소수 부분이니까 알파는 0 이상 1 미만 이렇게 쓰잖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fx가 로그 x의 정수 부분이니까 fx는 n이 되겠죠. 정수 부분 n 이렇게 되는데요. 자, 우리 fp분의 x라고 되어 있는데 fp분의 x가 무슨 말이에요? 그럼 fx가 로그 x의 정수 부분이면 fp분의 x는 로그 p분의 x의 정수 부분이죠. 로그 p분의 x의 정수 부분입니다. 이 fp분의 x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fx-1이라고 되어 있어요. fx-1. fx가 n이었잖아요. n-1 이렇게 이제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무슨 말입니까? 정수 부분 로그 p분의 x의 정수 부분이 로그 x의 정수 부분보다 1이 작다라는 이야기잖아요. 자, 우리 상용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이 뜻하는 게 뭐예요? 만약에 여기가 2였어요. 상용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이 2면 진수의 정수 부분은 세 자리이죠. 우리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으면 로그 100을 생각해 보면 돼요. 로그 100은 2.0, 2잖아요. 이 상용 로그 값의 100의 상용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이 2입니다. 그러면 진수의 정수 부분은 세 자리잖아요. n이면 세 자리 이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요. 지금 fx가 n이라고 되어 있는데 fx가 n이라고 되어 있으면 이 x의 정수 부분은요. 진수 x의 정수 부분은 몇 자리입니까?
하나 더 크죠? n분의 n 플러스 1 자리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f p분의 x는 n 마이너스 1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p분의 x의 정수 부분은요, 하나가 많잖아요. 하나가 많으니까 n자리 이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x의 정수 부분과 p분의 x의 정수 부분을 비교해보면 이 x가 한 자리가 더 높은 수라는 이야기예요. 한 자리가 더 높은 수. 네, 결론적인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예를 하나 들어보면요. X가 32이면요. X가 32. 이거 두 자리잖아요. 두 자리 정수인데요. 32 두 자리 정수인데 그때 p분의 32는 몇 자리가 되어야 돼요? 한 자리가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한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럼 한 자리가 되게 하려면 이 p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3.2, 32가, 자, 만약에 p가 1이면요. 1분의 32 하면 두 자리잖아요. 2분의 32에도 두 자리죠. 2분의 32는 16이니까 3분의 32 10점 얼마 얼마니까 그것도 두 자리죠. 안 되죠. 한 자리가 되게 해야 됩니다. 4가 되면요. 4, 8, 4분의 32, 8이잖아요. 드디어 한 자리가 되죠. 뭐 5도 되고 6도 되고 2 이상 다 되잖아요. P가 4보다 크면 얘가 다 한 자리가 됩니다. 그러면 그 숫자 중에서, 그런 P 중에서 최소값을 GX라고 하자. 지금 이 P의 최소값이 4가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답이 4라는 이야기입니다. X가 32였잖아요. 그러니까 G32는 4 이렇다라는 이야기죠. X가 두 자리였는데 P분의 X에서 한 자리로 만드는 최소의 자연수, 그게 4니까 G32는 4 이렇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걸 이제 우리가 한번 따져볼 텐데 1부터 100까지만 따지면 되겠다, 그죠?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10씩 끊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x가 1 이상, x가 1 이상 9 이하일 때, 한 자릿수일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1 이상 9 이하인데요. 자, p분의 x가 어떻게 되어야 돼요? p분의 x가 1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x가 한 자리잖아요. x가 한 자리인데 p분의 x 하면 0. 얼마 얼마가 되어야 되니까 1보다 작아야 되죠. X가 한 자리, x가 32 두 자리이면 p분의 32는 한 자리가 작아져야 되니까 지금 x가 1 이상 9 이하 한 자리 수잖아요. 그러면 p분의 x는 0. 얼마 얼마가 되어야 되니까 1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자, 양변에 p를 곱해보면요.
여기는 x가 되고 여기는 p가 되겠네요. 자, x가 p보다 작습니다. X가 p보다 작은데요. 우리가 지금 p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p가 x보다 크죠? 네, 그렇게 적을게요. P가 x보다 큽니다. 그런데 p도 자연수고 x도 여기 뭡니까? 1, 2, 3 해서 자연수니까요. 우리 이렇게 되면 p가 x보다 크니까 p는 x 플러스 1 이상 이렇게 써도 되겠죠. X보다 크니까 p는 x 플러스 1부터 시작하겠죠. X도 자연수고 p도 자연수니까요. 자, 이렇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는데 그때 최소의 자연수 p의 최소값을 gx라고 하자. P가 x 플러스 1 이상인데 그러면 최소값은 x 플러스 1이잖아요. 그러니까 gx를 어떻게 쓸 수 있다? Gx를 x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볼까요? X가 5가 되면요. X가 5면 x가 5일 때 p분의 5를 p분의 여기 지금 한 자리죠. X가 5. 이건 한 자리인데 그럼 p분의 5는 0. 얼마 얼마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p가 5가 되면 역시 한 자리니까 안 되죠. 5분의 5는 1이니까. 그러니까 p는 6부터 되는 거예요. X가 5일 때 G5는 5 더하기 1이니까 6. 6분의 p 하면 0. 얼마 얼마가 되죠. 1보다 작아지죠. 그렇게 여기가 한 자리니까 여기는 한 자리보다 작은 자리가 되어야 되니까 0. 얼마 얼마. 그렇게 되려면 6이 6부터 되어야 된다. 6, 7, 8, 9 다 되는데 p의 최소값을 gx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g5는 x가 5일 때 g5는 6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1부터 9일 때까지는 했는데요. 자, 두 번째 x가 10 이상 19 이하일 때를 해보는데 x가 두 자리잖아요. 그러면 p분의 x는 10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10보다 작으면 한 자리가 되는 거니까요. 여기는 지금 두 자리입니다. 그러면 양변에 p를 곱해보면요. P를 곱해보면 10p가 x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10p가 x보다 크다인데요. 자, x 10일 때 10이면요. P가 뭐가 돼야 돼? P가 1이 되면 안 되죠. 10이 10보다 크다. 2가 되면 될까요? 20이 10보다 크다. 되죠. 20이 10보다 크다. 3 돼도 되죠. 그러니까 2부터 다 되는 거예요. 아니면 19 제일 큰 숫자 19를 해볼까요? 2 대입하면 20이 19보다 크다. 되잖아요. 뭐 3도 되고 4도 되고 그 중에 제일 작은 값을 gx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여기에서는 gx는 2가 되겠네요.
여기 만약에 x가 19일 때 x가 19면 여기 2만 하더라도 2 하면 어떻게 돼요? 9.5가 되니까 여기는 두 자리인데 2분의 19는 한 자리가 되잖아요. 물론 3분의 19에도 한 자리가 되는데 최소값을 gx라고 하자고 했으니까요. 자, x가 10 이상 19 이하일 때는 gx는 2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g10도 2고 g11도 2고 g19도 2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는 이야기고. 자, 세 번째, x가 20 이상 29 이하일 때 p분의 x는요. 두 자리니까 역시 10보다 작으면 되겠다. 그죠? 양변에 p를 곱하면 10p가 x보다 크다가 되는데요. 10p가 x보다 크다. x 29일 때 해봐요. 29가 되면 p가 2면 안 되죠. 3이면 30이 29보다 크다. 네, 되죠. 그때 p의 최소값은 3이니까 gx는 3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제 마찬가지로요. x 범위가 30 이상 39 이하일 때는 그럼 gx는 뭐가 될까요? gx는 4가 됩니다. 하나씩 이렇게 계속 커져요. 여러분들이 해보면. 그럼 다섯 번째는요. 40 이상 49 이하가 되면 gx는 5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이제 뭐가 있냐면 90 이상 99 이하일 때가 있는데요. 이때 gx는 10이 됩니다. 40일 때 5, 90일 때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씩 더 크죠, 그죠? 9, 10 이렇게 되는 건데 마지막으로 이제 100일 때요. x가 100일 때. x가 100이 되면 p분의 x는 여기는 세 자리죠. 세 자리니까 100보다 작아야 돼요. 100보다 작으면 두 자리가 되는 거죠. p를 곱하면 100p가 x보다 크다가 되는 건데 100p가 x보다 큰데요. 이 x가 100이었잖아요. 마지막으로 x가 100일 때를 해보는데 x가 100일 때 그럼 p분의 100이 되는 거죠. p분의 100이 100보다는 커야 되잖아요. 이건 하나, 둘, 셋. 세 자리니까 마지막으로 x가 100일 때를 해보는데 x가 100이면 p분의 100이 100보다 작아야 되겠죠. x가 세 자리, 100이 세 자리니까 100보다 작으면 두 자리가 되는 거죠. P를 곱하면 100P가 100보다 크다입니다. 그럼 1이 되면 안 되겠죠. 2면 되죠. 200이 되는 거니까 200이 100보다 크다 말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 G100은 네, 2 이렇게 이제 구해집니다. 다 구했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이 식의 값을 한번 구해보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지울게요. 여기는 지우고 우리가 이제 이 식의 값을 구해보면 1부터 9까지는요. 여기다가 대입해야 돼요. 이 식에다가 1부터 9까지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1일 때는 1 대입하면 2가 되잖아요. 2고 2일 때는 3이고 4 이렇게 되어서 9를 대입하면 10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건 1부터 9까지를 구한 겁니다. 1부터 9까지를 구한 거고, 그 다음 10부터 19까지는 무조건 2라고 했잖아요. 무조건 2라고 했습니다. 그럼 2가 몇 개예요? 10부터 19까지. 이거 어떻게 해요? 19에서 10을 빼면 9인데 1을 더해야 된다고 했죠? 등호가 있는 것의 자연수, 둘 다 등호가 있을 때 자연수 개수는 빼고 1을 더한다고 했어요. 아니면 다 헤아려 봐요. 이게 10개입니다. 전부 다 10개씩이에요. 2 곱하기 10 플러스 3 곱하기 10, 여기 3 곱하기 10, 여기 3 곱하기 10, 4 곱하기 10 이렇게 계속 가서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10 곱하기 10, 여기 10이 또 10개가 나오는 거죠. 10 곱하기 10까지 가는 거죠. 10 곱하기 10. 그리고 마지막 100일 때 2라고 나와 있습니다. 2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여기 2부터 10까지 더하면, 1부터 10까지 더하면 55입니다. 예, 55. 그럼 2부터 10까지 더하면요 54겠죠. 54인데요. 여기 다 10이 곱해져 있고 10이 곱해져 있으니까 10으로 묶으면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해서 10까지 하고 플러스 2예요. 그러면 54 더하기 이것도 54잖아요. 거기다 10을 곱했으니까 540 플러스 2가 되는 거고, 그럼 540에다가 56을 더한 거예요. 540에다가 56을 더하면 답은 596 이렇게 구해집니다.